After a storm comes a calm.
밤을 지샌 오늘도 나를 놓지 못했다. 마주하지 못했던 시간에 갇혀있어.
버텨내지 못해
야.
묻혀버린 마음도 버텨내지 못하고 나가지 못해 놓쳐버린 나.
날아봐 불타올라 제가 돼버려도
바람은 헛된 꿈에 정신이 마음도
아마 난 잊지 못해 물들인 기억도 다쳐버려 아득히 멀어져 너를 잊지 못했던 눌어붙은 시간 속
검게 물든 기억도 나를 옥죄 세상도 멈춰버려 깊은 어둠 속.
묻어버린 건 네가 맡아버린 건 하나만 기억에 맡아버린
날아봐 불타올라 제가 돼버려도
바람은 헛된 꿈에 던지니 마음도 아마 난 잊지 못해 물들인
기억도 다쳐버려
나는 부서져버려 아득히 멀어져.
Ready, set, go!
가지 못하여 뒤틀리는 발걸음으로 나가지 못한 내 안에 미친 너를 던져버려.
여기 남아버린 넌 꿈을 탔던 시간.
가슴 깊이 새긴 꿈도 이젠 새겨져왔다.
날아가 불타올라 제가 돼버려.
꿈에 던진 나의 말
하나나 멈추지 못해 이긴 사랑도 불타버려 멀어져.
찬란하게 펼쳐진 이 세상도
결국 부서져버려. 아득히 멀어지만 미안해 내 안에 아직 살아있어.
기억해 오늘도
NEMU LAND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침묵하는 죽음의 바닷속에 날 찌르는 두 손 하나만이 선명해.
나무로선 새하얀 폭풍 속에 내림쬐는 태양 이외엔 아무것도 없는데.
헤매이며 별빛 품고 가네.
눈에 싱그라단 안심만이 있다면 눈부신 붉은 파도 아래서 숨죽인 채
파도가 낯속 깊이 잠겨도 괜찮아. 하늘도 이제 나는 목적도 없이 이대로 널 쫓아보래.
뭣도
안개처럼 흐려진 감각 속에
속에
말랑만이 나의 존재를 증명하네. 외로운
의미조차 하나 찾을 수 없는 나의 여전히 미혹하는 깊은 허무만이 어둠 속 조용히 기회를 노려. 준비되니까
마지막치는 거친 목마름을 견디어 발자국도 가라앉는 하얀 보물 속에
하늘도 물이 잠겨도 괜찮아. 어둠 후에 파도는
내게 오직 당신만이 있다면 눈부신 붉은 파도 아래서 숨죽인 채
네가 있다면 하늘도 없는 작은 잠겨도 괜찮아. 이 작품 하나 없이 난 홀로 여기 솔로 거친 노래.
카투사 노래, 카투사 노래.
내 맘을 비워내는 조그만 내게 사랑을 말하지 못한 채로 이제는 너를 지우려고 해. 숨이 막혀와. 이건 정말 어쩔 수 없는 거짓말처럼 나를 잊고 있는데도 발끝까지 떨어지듯이 그냥 바보 같은 말들에 이리저리 찢어져 머릿속에서 너만이 사라진다면 좋을 텐데.
저 끝까지 저기 곱게 접은 고백들이 내 차가운 눈빛 채팅창이 날아
돌아갈 수도 없는 지금의 나를 기억한 듯한 내 시선은 나를 시험에 또 헷갈리게 하는 거야. 오늘도 닿지 않는 꿈 마주본 이 순간은 데자부.
옅은 의식들은 흘려져와 숨이 막혀와. 스치기만 해도 바스라지는 물거품처럼
처음 느껴본 감각은 쓰라리게 바로 내게 남아. 날 보며 웃는 너는 내 맘 따위 모르는 채 절망스럽게도 그저 나를 하나.
돌아갈 수도 없는 지금의 나를 기억한 듯한 내 미소에 오히려 나를
또 헷갈리게 하는 거야.
오늘도 닿지 않는 꿈 마주본 이 순간은 데자부.
옅은 의식들을 흐려져 숨이 막혀와. 너를 떠나지 못해 닿지 못한 채 초라해진 맘 사랑일까 바람만 무너지는 나의 꿈 깨지 못하는 꿈속에서는 난 사랑한다 해서
돌아갈 수도 없는 지금의 나를 기억난 내 작은 내 시선을 다른 시선에 또 헷갈리게 하는 거야.
너와 나 두 사람만이 마주본 이 순간은 데자부 옅은 의식들은 흩어지며 사라져가 쉽지 않고 널 지우려고 해. 내 마지막이야.
흔들리는 시야상 스며든 불빛은 내 깨닫지 못하고 녹아내려와 반복되는 것을 차이야 남이라 착각하며 그저 사그라들어.
모래알처럼 흩어지는 이 생명을 해 어간이 아닌 의심이 차가워 깜깜한 날이 거니는 천장에 손바닥 위에 홀로 눈을 감아
거울뿐인 과거의 날들에 아무런 흔적도 남지 않은 채 매일 밤 반복된 짙은 그리움에 언젠가 이름을 붙일 수만 있다면
적막이 꿰뚫는 거리의 음성만이 차가운 머릿속에 울려 퍼지며
커튼 사이로 비추는 하얀 시간에 침묵한 스스로를 부끄러워해.
옅은 비명을 담은 거리에 따스한 조명만이 우릴 데려와 어지러운 빛들 속 눈이 멀더라도 지금 우리 함께한 그 순간이 영원하기를. 입술 사이로 새어나온 이 한숨은 너 질듯이 흐르는 소나기처럼 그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시린 상처를 홀로 빚어내요.
혼자만의 그러움 외로운 사연을 헤아리기에 이 도시는 눈부셔. 배터리 하나 없이 고독한 채 가로등 아래 홀로 눈을 감아.
익숙했던 과거의 날들엔 아무런 흔적도 남지 않은 채 매일 밤 반복된 짙은 그리움에 언젠가 이름을 붙일 수만 있다면.
적막을 꿰뚫는 거리의 경적만이 차가운 어둠 속에 울려 퍼지며
버튼 사이로 비치는 하얀 시간에 도망친 스스로를 부끄러워해.
옅은 비명을 담은 거리에 따스한 조명만이 우릴 내려와. 어지러운 빛들 속 눈이 멀더라도 지금 우리 함께한 이 순간 영원하겠지.
화려한 빛의 한계 속에서 그저 우리 함께 노래한다면
가득한 내일의 지금을 추억하며 웃어넘길 수 있게.
꿰뚫는 거리의 경적만이 차가운 머릿속에 울려 퍼지며
버튼 사이로 비치는 하얀 시간에 지금까지 스스로를 부끄러워해.
옅은 비명을 담은 거리에 따스한 조명만이 우릴 지키며 어지러운 빛들 속 눈이 멀더라도 지금 우리 함께한 이 순간은 영원할 거야. 짧은 우리 아프지고 같은 사랑하라.
시간이 전에 의미를 더하고.
이호테우 이번 곡의 마지막 곡 웨이브입니다. 이호테우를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두 눈을 감으면 느리게 펼쳐진 은하수 한가득 두 손에 담고 나란히 구름한 시간의 끝에서 잃어버린 계절을 날지 몰라.
펼쳐봐 그 너머 손짓 다른 불빛 나의 세상에 일렁이는 물결을 따라 데려갈게 그곳으로.
하얀 거품 흩어진 상처들은 당연한 듯 익숙해. 바람이 지나간 모래 위 사라진 꿈들은 미스테리.
Let's dive 지금 숨을 멈춰 잠시만 눈부신 파도와 하늘 가득 어지러워 떠오르는 순간 내 메모리 언제든 또다시 돌아와 내게로.
이대로 너와 나 눈을 맞춰 잠시만 아득한 바다와 모든 것을 얼어버린 과거들과 새로운 세레머니 이제 웃으며 또다시 나가.
무서운 태양은 이끄는 거리와 아지랑이 가득 두 눈을 감고 부서진 빨간 외침 소리 떠올라 사라지는 발끝에 헤매지 않게.
세찬 바람 그 너머 손짓 다른 불빛 점점 커지는 저기 저 눈부신 순간들 데려갈게 저 너머로.
하얀 거품 흩어진 상처들은 당연한 듯 익숙해. 바람이 지나간 모래 위 사라진 꿈들은 어디.
Let's dive 지금 숨을 멈춰 잠시만 눈부신 파도와 하늘 가득 어지러워 떠오르는 순간 내 메모리 언제든 또다시 돌아와 내게로.
이대로 너와 나 눈을 맞춰 잠시만 아득한 바다와 모든 것을 얼어버린 과거들과 새로운 세레모니 이제 웃으며 또다시 나아가.
지켜봐줘 수평선 너머 같은 자리에서.
이 땅의 세상에 숨을 멈춰 잠시만 오직 너를 향해 노래할게. 내 손잡아 내게 닿을 선명한 내 모든 장마도 밝게 빛나길.
Let's dive 지금 숨을 멈춰 잠시만 눈부신 파도와 하늘 가득 어지러워 떠오르는 순간 내 메모리 언제든 또다시 돌아와 내게로. 이대로 너와 나 눈을 맞춰 잠시만 아득한 바다와 모든 것을 얼어버린 과거들과 새로운 세레머니 이제 그냥 쏟아지나 봐. 눌러줘. 헤어지기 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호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호태입니다.
이호테우 피처링 내기입니다.
천세권 다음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호테우 오늘 저희 주최 갬바 NEMU LAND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QIPAO 특집이에요. 호호호호!
你是中国人吗？我是韩国人。
오, 테이프, 테이프.
아, 맞아요. 여러분, 지금부터 영상 찍어주세요. 핸드폰 올려서 영상 찍어주세요. 저만 찍어주세요, 저만. 저 아무는 오늘 입장 팔찌를 가져오는 걸 깜빡해서 여러분 모두의 손 혹은 팔에 청테이프를 붙게 하여서 털이 뜯기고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나쁜 아이돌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몽큐 무대도 난입해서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이 너그럽게 용서해 주길 바랍니다. 예! 귀여우니까 오케이라고 하네요. <laughs> 그리고 저희 미리 말씀드렸던 공지가 하나 있는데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희는 10월 20일 웨스트 브릿지에서 원맨을 개최합니다. 네, 저희가 첫 리리이베와 재생탄을 한 아주 소중하고 멋진 장소에서 솔직히 둘이서 웨스트 브릿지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좀 무리 좀 했습니다. 예! <laughs>
예, 많이 와주세요.
네, 10월 20일 월요일이지만 꼭 시간 비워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는 10월 20일 거기서의 원맨 라이브를 기점으로 휴지 모드에 돌입합니다. 예!
맞아요.
슬프죠? <laughs> 그래도 저희가 그날 이후로 이호테우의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을지 확신을 아직도 못 가졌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Escape 때 꼭 어떻게든 하기로 했는데 조금 문제가 많이 생겨서 길어지게 되었고요. 하지만 저희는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호테우의 노래를 사랑해주시고 지금까지 계속 지켜보셨던 분들은 거기서 이제 좀 많이 많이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언제 또 들을 수 있을지 모르니까.
네, 그리고 하지만 저희가 좋은 소식도 있다고 했죠. 저희 사이코패스 아니고요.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거기 원맨 라이브에서 저희 신곡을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예! 후!
갑자기 뭔가 둘이서 뭐라도 하자라는 마음에서 뭔가 이런 노래 만들면 어때? 해서 저희 둘이서 구상해서 나온 곡인데 생각보다 엄청 재밌고 즐거운 곡이니까 그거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다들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데뷔하고 나서 한 번도 쉬지 않고 둘이서 불참 한 번 없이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갑자기 이런 휴식 기간이 주어지게 되어서 여러분께 정말 염치 없고 죄송하지만 앞으로의 활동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조금 더 발전해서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합니다. 예! 후! 그럼 좋은 소식 있었으니까 저희 아주 웃는 얼굴로 남은 라이브가 20 몇 회가 조금 남아있거든요. 그 라이브 동안 열심히 열심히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여러분들도 저희에게 최선의 응원을 다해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후! 그럼 지금까지 이호테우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후!